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어, 한경이가 스물다섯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아, 물론 행복한 하루셨겠죠. 저는 여러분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이렇게 구매까지 해주셔서 어, 새내기 유튜버가 포장하랴, 예쁜 아이들 찾아 데려오랴, 또 제 화분 만들랴, 어, 하루가 스물다섯 시간이라도 부족할 만큼 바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두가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고 어, 사랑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감사할 일이 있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한 공방에서 제공해 주신 화분으로 하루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의 응원의 힘이, 어, 힘이겠죠. 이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어, 하루에 풀 영상을 찍게 하는 화분이 어떤 아이들이냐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너무나 많이 이용하고 있는 어, 지천요에서 만들어주신 지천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부터 많은 관심이 있었고요. 또 영상에 올려드리고 싶었던 아이들인데 이번에 이렇게 기회가 되지, 어, 돼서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하지만 한편으로 걱정도 됩니다. 이미 너무나 잘 알려져 있고 어, 또 전국에 지천분 매니아까지 생겨서 어, 사용하고 있는 아이들이라 어, 무엇보다 저를 유튜브에 입문시켜 주신 우리 사부님의 어, 주력 어, 공방 아이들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봅니다. 어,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천분들을, 아니, 지천분을 사랑하고 또 애용하고 계시는 또 지천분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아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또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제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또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찜 해주시고 또 용기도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지금 그린톤의 작은 아이들로 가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참 예쁘죠? 어, 이 색깔 지금 만들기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 이끼 지금 사용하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지금 식재했을 때 이런 느낌 날 수 있는 아이, 어, 저도 오늘 이렇게 한번 어, 영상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린톤에 이렇게 식재를 하니까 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화분 자체가 너무 예뻐서 무엇을 심어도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 일단 사이즈를 먼저 재드리면 이 아이들은 지금, 지금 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내경만 쭉 재볼까요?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나오고 키는 지금 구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지금 육만 원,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여기에 오늘 지금 제가, 어, 지천요 이렇게 첫 어, 영상 올려드리는 기념으로 덤 행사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같은 아이 하나 올려서 이렇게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요번 아이도 그린톤의 작은 아이로 시작해 봅니다. 지금 여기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들이죠. 지금 이렇게 식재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예쁜 아이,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이, 이 아이 같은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재보면 지금 내경 십일 나오고요. 키는 십일 되는 아이네요. 내경도 십일, 키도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 지금 이 아이도 역시나 색감 굉장히 좀 오묘하고 예쁘죠. 어, 이 색감을 내기까지는 지금 다른 칼라 이렇게 내는 것보다 두세 과정을 더 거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좀 귀하게 탄생한 아이들입니다. 여기에 식재했을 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인데 지금 이렇게 다섯 개 묶어드리면서, 어, 육만 원 보내드리면서 여기에게도 역시나 같은 아이 하나 올려서 이렇게 여섯 개 보내드리면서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로 준비해 왔고요. 어, 같은 느낌의 아이들, 같은 색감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두 개가 같은, 어, 비슷한 아이, 이렇게 두 아이가 비슷하게, 가운데 아이가 살짝 좀 키가 크죠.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지금 팔 점 오에서요. 지금 이 아이 구 나오고 뭐 팔 점 오, 어, 내경은 팔 점 오에서 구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지금 십 점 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이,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서 십이까지 나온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은 지금, 어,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지금 다섯 개 묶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육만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도 같은 느낌의 이 아이, 어, 지금 같이 이렇게 같은 느낌이죠. 여섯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그린톤의 작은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지천요에서 이렇게 제공해 주신 분들은, 어, 이 화분마다에 각각 이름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뭐 엉덩이분, 와인잔, 뭐 절구분, 어, 이런 식으로 둥구리 뭐 그런 식으로 있던데, 어, 아직은 제가 그 이름을 잘 몰라서, 어, 나중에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릴 때는 그 이름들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작은 사이즈 비슷하게 두 개씩 묶었고요. 가운데 아이만 좀 다른 아이죠. 어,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이 아이도 지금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부터 재볼게요. 전부 다 구 센티미터. 이, 이 아이는 팔 점 오, 어, 구 점 오 나오고요. 어, 이 아이도 구 점 오 나오네요. 팔에서 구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 키는 지금 작은 아이가 구, 어, 구 점 오 정도 되고요. 큰, 큰 아이가 시, 어, 십이까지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어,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 묶어 육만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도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하나죠. 이렇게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여섯 개 보내드리면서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그린톤의 작은 아이들입니다. 지금 식재했을 때 저 뒤쪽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이 아이들이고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사이즈 지금 내경 어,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지금 이, 이 아이도 구 점 오, 이 아이 지금 팔 점 오 나오고요. 어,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지금 십에서 큰 아이가 십일까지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 보내드리면서 육만 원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같은 아이 가운데 같은 아이 하나 올려서 여섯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육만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부터, 아, 아니 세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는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이, 어, 한 세 세트 정도 더 묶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거 다음에 이렇게 주문을 넣으시면, 두 번째로 주문을 넣으시면 이렇게 좀 비슷한 아이들이, 어, 화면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 어, 비슷한 아이들이 갈 수 있다는 거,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지금 그린톤의 중품 이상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 지금 식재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지금, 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세 개 묶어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지금 내경 십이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지금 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어, 이 아이들도 내부 한번 보여드리면 내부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이 아이는 참 다리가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살짝 좀 쩍벌남처럼 딱 벌린 게 아니고 살포시 이렇게 벌려서 다소곳하게, 어, 그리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좀 귀엽게 생겼죠. 다리가 다리가 상당히 좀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같은 아이 하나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면서 이만 오천 원짜리 같은 아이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어, 지금 세트 얼마가 되는 거죠? 칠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도 이렇게 중품 이상의 이렇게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고요. 지금 그린톤의 아이들 지금 식재했을 때 이 아이도 역시나 이 느낌 날 수 있습니다. 이 느낌 어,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비춰, 화면에 비춰드리면 이런 느낌 굉장히 예쁘죠. 어, 오늘 제가 참 식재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이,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 먼저 재보면 지금 내경 이렇게 십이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지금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에 지금 세 개 묶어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서 여기에도, 여기도 역시나 같은 느낌의 아이 가운데 딱 하나 올려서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그린톤에 지금 중품 이상 대품까지도 가능한 창식재가 가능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볼까요? 사이즈 가운데 아이로 재보면 지금 내경 십사 나오고요. 십사 살짝 넘네요. 키는 지금 십삼 점 오 정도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식재를 했을 때 이 아이도 역시나 이 느낌 납니다. 어, 지금 같은 톤의 아이에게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 굉장히 좀 예쁘더라고요. 지천분 하면 지금, 어, 이렇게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보다 어, 실제로 이렇게 식재를 하면 굉장히 더, 어, 멋스러운 아이, 그리고 예쁜 아이죠. 그리고 이, 역시나 이 색감도 굉장히 좀 예쁘고요.
어, 그리고 여기 다리를 보면 다리가 지금 굉장히 좀 귀엽게 생겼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어떻게 보면 오리 꼬리 같은 느낌도 나고요. 오리 궁뎅인가요? 오리 꼬리. 그 다음에 여기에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 아이들 지금 이만 오천 원씩인데 세 개 묶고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같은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같은 아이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대품 창을 식재할 수 있는 이 아이 이름이 뭔가요? 이 아이가 동굴인가요? 어, 이 아이 지금 사이즈 한번 재보면, 어, 동굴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를 지금 십오 점 오 나오고요. 내경 십오 점 오에 키는 지금 십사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지금 삼만 원이고요. 이렇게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어, 묶어드리면서 여기에게도 지금 삼만 원짜리 같은 아이 하나 올려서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창을 식재하기에 좋은 창분이죠. 이 아이들 지금 대품 창을 식재하기에 좋은 사이즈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드리면 지금 내경이, 어, 안쪽과 안쪽을 쟀을 때 열여덟, 어, 아, 십팔 점 오 나오네요. 어, 바깥쪽과 바깥쪽을 한번 재볼까요? 어, 이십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얼마나 나올까요? 이 아이는 지금 키는 십오 되고요. 어, 이 아이들도 지금 창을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좀 예쁠 것 같고, 이 아이 지금 다리, 이 아이도 다리가 좀 독특하죠. 이렇게 길게 좀 싹 빼서 굉장히 좀 시원스러움을 강조해 주셨고요. 이 아래쪽 보면 굉장히 좀 깔끔하게 처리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마사가 많이 들어있어서 흙이 지금 다육이가 굉장히 좀 좋아할 것 같은, 그리고 철분이 살짝 가미돼 있어서 살짝 자연스러움을 철분이 이렇게, 어, 표현을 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세 개 묶으면 십만 오천 원인데, 어, 이 아이에게는 지금 같은 아이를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보니까 같은 아이가 없어요. 이 세 아이만 남아 있어서, 어, 이 아이에게는 지금 이렇게 조각을 해서 조각을 해서 이렇게 꽃을 표현해 주신 이 아이 지금 삼만 원씩 판매하고 있는 거죠. 이 아이에 이렇게 하나 올려서 지금 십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좀 화사해졌습니다. 지금 핑크 두 개에 노랑 두 개 있고요. 예, 보라 두 개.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 먼저 재드리면 지금 노랑을 한번 재볼까요? 비-, 사이즈 비슷하겠지만 지금 십 점 오, 어, 십 점 오가 조금 안 되는 한 시-, 어, 십 센티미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키는 지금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아, 이 아이도 한번 재볼까요? 이, 이 아이도 십일 나오고요. 지금 내경은 십 점 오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지금, 어, 만 이천 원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만 이천 원에 여섯 개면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어, 이 아이에게도 역시나, 어, 하나 똑같은 아이 지금 핑크로 역시 보면은 핑크핑크 하죠. 어, 화사한 핑크 넣어드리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화사한 색으로 한번 엮어봤고요. 지금 이 아이들 식재했을 때, 어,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같은 디자인은 아니지만 지금 색감 자체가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에요. 지금 여섯 개 묶어서 칠만 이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사이즈를 먼저 재볼까요? 사이즈 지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아이 한번 재볼게요. 어, 지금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지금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에게는 지금 같은 이 같은 칼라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일곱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묶어 볼게요. 지금, 어, 두 아이씩 이렇게 묶으려고 보니까 가운데 있는 지금 보라하고 노랑이 하나씩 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이, 지금 이렇게 한번 묶어 봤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에 여섯 개 이렇게 묶으면 칠만 이천 원인데 지금 사이즈를 재보면 지금 보라 한번 재볼까요? 지금 십 점 오 나오고요. 키가 지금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지금 사이즈 비슷비슷해서 이렇게, 어, 그리고 지금 여기에도 뭔가 하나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 지금 이, 이 칼라, 지금 이 색깔이 하나 남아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일곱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화면에 꽉 차서, 어, 두 개씩 이렇게 싸놨어요. 두 개씩 같은 칼라끼리 두 개씩 묶어놨고요. 어, 이 아이들 이렇게 보면 색감, 색감을 계속 안 보여줬어요. 제가 색감을 안 보여드리더라고요. 그리고 제 말이 지금 계속 빨라지고 있나요? 우리 구독자님들 빨리 만날 생각에 제 마음이 지금 바빠지나 봐요. 어, 이 아이들 내부 깔끔하고 역시나, 어, 다리도 굉장히 좀 이-, 귀엽게 생겼죠. 이 아이들 지금 통기성 좋게, 어, 물구멍 뻥 뚫려 있고요. 어, 이 아이들 지금 색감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핑크도 역시나 굉장히 좀, 어, 진달래 같은 색인가요? 이 아이는 지금 이, 이 아이도 내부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를 먼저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 지금, 어, 십삼 나오고요. 키는 지금 화면 벗어나나요? 아니죠. 어, 지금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여섯 개 묶으면 칠만 이천 원인데, 어, 이 아이에게도 역시나 지금 보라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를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일곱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지금 노란색 두 아이, 보라색 두 아이 이렇게 묶다 보니까 또 요 아이들이 지금 하나씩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지금 이렇게 한번 묶어봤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여섯 개 묶으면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 보내드리면서 사이즈 재드립니다. 이 아이 지금 사이즈 재보면 십이 점 오가 충분히 나오고요. 십이 점 오 이상 되네요. 키를 이 아이 재볼게요. 어, 지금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렇게 여섯 개 묶어 드리면서 지금 칠만 이천 원인데 역시나 여기도 이렇게 핑크, 핑크가 하나 남아있네요. 핑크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일곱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분위기 한번 바꿔볼까요? 지천하면 지천의 대표 화분이죠. 지금 조각분. 지금, 어, 색깔을 두 개씩 이렇게 맞추려고 보니까 이 색깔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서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지금 그리고 화면에 꽉 차기 때문에 양쪽을 지금 두 개씩 이렇게 싸놨고요. 가운데 노란 아이를 한번 넣어봤는데 노란 아이 한번 사이즈 재보면 지금 내경 십오고요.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지금, 어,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화분보다, 어, 손이 좀 많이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려, 어, 만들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더 여기에 식재했을 때 좀 예쁜가 봅니다. 식재해 놓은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다른 칼라이긴 하지만 이런 느낌 날 수 있는 아이 굉장히 좀 예쁘죠. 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서 여기도 역시나 같은 아이, 어, 색깔은 다르지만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서, 어, 여섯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는 이렇게 이 아이들이 지금 동구리분인가요? 지금 블루, 노랑, 지금 그린 이렇게 세 아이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칠만, 어, 세 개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서 사이즈 먼저 재드리면 지금 내경 십삼 나오고요. 십삼이 살짝 넘네요. 어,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넉넉 십삼. 지금 키는 십삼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이렇게 블루 칼라, 어, 블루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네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색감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화사하고 예쁘네요. 보라빛도 굉장히 예쁘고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지금 이런 아이들, 어, 색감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가운데 아이로 재볼게요. 가운데 아이 재보면 지금 이 아이도 십삼 점 오 나오고 키도 십삼 되는 아이, 키는 십삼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리면서 지금 칠만 오천 원, 어, 칠만 오천 원인데 여기에는 같은 아이, 보라색 같은 아이 두 개 두 개 이렇게 식재해 보시라고 같은 아이 묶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지금 왼쪽 아이하고 오른쪽 아이가 살짝 좀 다르죠. 이 아이 지금 엉덩이 분인가요? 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들이 지금 엉덩이 분인가요? 이렇게 색감 굉장히 좀 예쁘고, 어, 상당히 좀 엉덩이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어, 이 아이 먼저 사이즈 먼저 재볼까요? 지금 내경, 어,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구 점 오 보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키를 이 아이 재보면 지금 십이 점 오 나오는 아이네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지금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이고요. 이쪽 아이 한번 재볼까요? 이쪽 아이는 지금 내경 십 점 오 나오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이 아이들은 지금 만 이천 원씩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만 이천 원, 어, 세 아이 묶으면 삼만 육천 원에 이 아이 지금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묶으면 육만 원, 그래서 지금 구만 육천 원, 구만 육천 원 나오면서 이 아이에게도 역시나 지금 만 이천 원짜리 어, 보라색 같은 아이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여섯 개 이렇게 보내, 아, 여섯 개가 아니고 여덟 개인가요? 여덟 개 보내드리면서 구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좀 화사하네요. 이 아이들 지금 블루에 노랑에 지금 이 아이, 이 아이 무슨 색인가요? 이 아이 빨강색인가요? 하여튼 굉장히 좀 예쁜 색. 이렇게 사이즈 먼저 재드리면 노랑색을 한번 재볼게요. 어, 지금 내경 십이 점 오 나오고요. 바깥과 바깥을 한번 재볼까요? 지금 십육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 지금 키는 비슷하겠어요. 지금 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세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 되면서 역시 여기도 어, 이 색, 이 색이 무슨 색이죠? 예, 굉장히 좀 예쁘네, 이 색도. 어, 이렇게 이 아이 하나 올려드리면서 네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 또 살짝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씩이고요. 가운데 아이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지금 사이즈 재보면 지금 내경 십사 나오고 안쪽 안쪽은 십사네요. 그럼 이 아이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팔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얼마나 될까요? 이 아이 지금 십오 됩니다. 키는 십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씩이고요. 어, 세 개 묶어서 구만 원, 구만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도 역시나 가운데 있는 색깔, 어, 이 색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어, 무슨 색인지 모르겠습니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 아이들 지금, 어, 구만 원 이렇게 네 개 묶어드리면서 보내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묶어봅니다. 지금 노랑과 보라 굉장히 좀 잘 어울리죠. 노랑과 보라가 의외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보라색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지금 내경 십삼 점 오 나오고요. 지금 키는 지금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삼만 원씩이고요. 지금 보라색이 하나 있으니까 보라색 똑같은 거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 삼만 원짜리 하나 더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세 개 해서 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다시 한번 조각분입니다. 지금 영상을 쭉 찍다 보니까 뒤에 이 아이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지금 내경 사이즈 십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지금 십삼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어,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세 개 묶으면 칠만 오천 원 되고요. 여기에게는 이렇게 이게 지금 무슨 색이죠? 이 아이가 옥색인가요? 옥색 이렇게 하나 올려서 지금 네 개 보내드리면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이 영상의 마지막 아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 조각 그림분이죠. 조각, 그, 조각을 해서 지금 꽃을 이렇게 그 채색을 해주셨고요. 굉장히 좀 이 아이들도 예쁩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조각을 해서 지금 채색을 해주셨고요. 굉장히 좀 멋스럽게 예쁩니다. 꽃은 멋스러운 게 아니고 예쁜 거죠. 어, 지금 이렇게 노랑 개나리처럼, 어, 노란색을 표현해 주셨고요. 어, 이 아이는 좀 진한 빨강, 어, 이 아이가 철쭉이라면 이 아이는 지금 어, 진달래가 되겠죠. 우리 사부님께서 이렇게 그 색감 자체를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따라 해봅니다. 어, 그리고 가운데 아이 한번 재보면 사이즈를 먼저 재드리면 지금 이 아이 십삼 나오고요. 키는 지금 십칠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삼만 원에 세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 구만 원인데 여기에도 어, 이렇게 보랏빛 꽃이 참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더라고요. 이 꽃 이렇게 하나름 안겨드리면서 어, 네 개 보내드리면서 구만 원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지금 어, 아이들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처음에 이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이 아이들을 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어, 순서를 놓쳐서 어, 마지막에 한번 붙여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어, 이렇게 두 개 올라와 있는데요. 이 아이들 지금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선착순 구매 고객께 이렇게 드리려고 준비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어, 일, 일 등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신다면 어, 이 아이들 보내드릴 거고요. 이 등으로 어, 들어오셔서 구매를 해주신다면 이 아이 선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는 어, 조각으로 해서 꽃에 새겨주는 어, 조각 꽃분이고요. 어, 이 아이들 지금 이 아이가 일 등, 이 아이가 이 등으로 이렇게 구매 고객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을까요? 지금 어, 지천분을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살짝 긴장하기도 하고 살짝 떨리기도 했는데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실수도 반복했었고요. 어, 그렇지만 그, 그런 실수까지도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오늘 지천분을 이렇게 영상 풀로 찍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지천분 이렇게 처음 이렇게 영상 소개해드리는데 지금 오늘 첫날부터 이렇게 덤 행사 진행했었잖아요. 어, 어, 지금 덤 행사를 진행한 것은 제가 지금 지천분이 어, 지금 우리 이렇게 전국 각지에 이렇게 지천에 깔릴 때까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다는 의미로 이렇게 덤 행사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이 지천분을 꾸준히 이렇게 올려드릴 어, 어, 예정이니까요. 어, 제 영상 이렇게 자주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 찾아오는데 굉장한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 어, 영, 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밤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편하게 보내셨다가 내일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저녁에 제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